시대를 선도한 서울교육의 어제와 오늘. 콩나물 시루에서 꿈을 담은 교실로. 교실이라는 공간은 수업을 듣는 장소이자 학창시절의 추억을 쌓는 특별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학부모들이 자녀의 학교를 방문해 가장 놀라는 점이 바로 교실의 변화라고 할 만큼 예전과는 매우 다른 모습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선 천구백육십 년대 전후를 살펴보면 육십 명에서 구십 명이 한 반에서 수업을 듣는 신기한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콩나물 시루 같은 교실이라는 말도 이때 생겨났던 것인데요. 베이비붐으로 늘어난 학생을 수용하기에 공간이 부족했던 탓입니다. 때문에 오전, 오후반으로 나누어 이 부제, 삼 부제와 같이 수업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먹고 살기 힘들었던 시기라도 교육만은 포기할 수 없던 시대. 그럼에도 부족했던 공간 탓에 책걸상을 놓을 공간이 없어서 바닥에 엎드려 공부했던 그 시대 학생들. 장마철이면 곳곳에 새는 빗물, 겨울이면 냉기가 그대로 전해지는 마룻바닥은 열악했던 당시의 교육 환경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래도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 교실마다 비치된 풍금 혹은 오르간이라 불리는 악기와 교실 한가운데 놓여 도시락을 데우고 추위를 녹일 수 있던 난로까지 교실에는 참 많은 추억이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의 교실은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학급당 학생 수는 평균 이십에서 삼십 명 수준이고 가루가 날리는 칠판 대신 터치 기능이 있는 전자칠판이 자리하는 등 시대에 맞춰 디지털 교실로 바뀌었습니다. 특히 이전보다 매우 줄어든 학생 수로 학교에는 특별한 공간이 생겼습니다. 빈 교실을 활용하여 통합학습 공간으로 사용하거나 놀이시설, 휴게시설, 소통 공간 등을 만드는 꿈담 교실이 그 예인데요. 획일화된 기존의 학교 공간이 창의적인 공간으로 리모델링되며 학습, 놀이, 쉼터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학교 곳곳은 진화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또한 용변을 볼 때마다 쥐가 나는 학생이 있을 정도로 불편함이 있었던 화장실은 보다 깔끔하고 쾌적한 인테리어로 아이들의 창의력을 길러주는 장소가 되고, 흙과 모래가 가득했던 운동장은 잔디 운동장으로 바뀌었을 뿐만 아니라 가끔은 테마파크가 되어 아이들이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